우리에게는 명확한 진리 하나가 있습니다. 그 진리가 뭐냐면 나는 나를 구원할 수 없다입니다. 나는 나를 절대 구원할 수 없습니다. 힘이 빠져서 바다에 빠져 죽어가는 그 사람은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절대 구원될 수 없습니다. 오늘 라합과 그 가족이 전쟁 가운데 살 수 있었던 이유도 외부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. 정탐꾼들이 라합에게 약속 하나를 하죠. 우리가 공격하러 왔을 때, 우리가 너희 땅에 공격하러 들어왔을 때 너네 집에 붉은 줄을 매달아 놓으면 내가 그 집은 살려줄게. 이 약속을 해요. 라합은 그 약속을 듣고 자기 집에 붉은 줄을 매어 놓습니다. 여호수아 2장 21절, 그러고는 창문에 붉은 줄을 매어 놓았습니다. 그런데 이 붉은 줄을 매달았다는 것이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라합 입장에서는 생각해 보세요. 아무리 너희가 나를 살려준다고 약속을 한다고 했을지라도, 한다 할지라도 다 죽이는데 설마 우리 집만 살려주겠어? 라고 의심을 하고 이 붉은 줄을 매달지 않았다면 그 가족 살았을까요? 죽었을까요? 죽습니다. 아무리 약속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그 붉은 줄을 매달지 않으면, 그 붉은 줄을 붙잡지 않으면, 붙들지 않으면 이 가족은 죽어요. 그런데 라합은 끝까지 그 약속을 믿고 붉은 줄을 내린 겁니다. 그 약속을 끝까지 믿고 붉은 줄을 내린 거예요. 신학자들은 말해요. 이 붉은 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하는 것이라고. 십자가의 사랑이라고, 십자가의 은혜라고. 라합은 그것을 붙들었기 때문에 라합 인생뿐만 아니라 그 가족의 인생도 살 수 있었던 거예요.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힘이 빠져서 다시 일어날 수 없을 때가 많이 있어요. 어떻게든 일어나 보려고 하는데 힘이 없어요. 내 안에 더 이상 힘이 없을 때 그럴 때가 있어요. 일어나고 싶은데 버텨보려고 하는데도 무엇을 잡고 버틸 만한 힘이 없는 거예요, 내 안에. 그러면 이때 힘이 없다고 해서 그만, 여기까지 그만해도 될까요? 아니죠. 내 안에 힘이 없다고 한다면 밖에서부터 오는 힘을 붙들어야 합니다. 세상을 살게 하는 힘, 나를 다시 일어나게 하는 힘, 내 자존감을 살려주는 힘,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하는 힘, 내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감사할 수 있게 하는 그 힘, 힘이 필요합니다. 힘이. 내 안에 없는 힘이 필요해요. 밖으로부터 오는 힘이 필요합니다. 그 밖에서 오는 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. 나를 다시 살게 하는 힘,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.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의 몸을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아들, 그 예수 십자가를 붙들어야 우리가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왜요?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잖아요. 이렇게 알려주시죠. 너희들 십자가가 뭔 줄 아니? 십자가가 뭔 줄 아니? 너희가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그 죽음을 이긴 거야. 그게 십자가의 파워야. 그게 십자가의 능력이야. 그게 힘이야. 그러니까 그 십자가 붙들어. 그 십자가 붙들어. 그러면 이길 수 있어. 일어날 수 있어. 힘이 생겨. 오늘 우리에게 이런 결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힘들 때 있습니다. 정말 그만하고 싶을 때 있어요. 정말 막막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포기하고 싶고 주저앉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뭐냐면 단 5분만이라도, 단 5분만이라도 그때에 엎드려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붙들고 보혈 붙들면 십자가에서부터 흘러내리는 알 수 없는 능력으로 우리의 삶이 다시 살아나는 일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. 세상이 아무리 험해도, 세상 살기가 아무리 힘들어도 십자가에서 흘러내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힘이, 알 수 없는 그 하나님의 힘과 능력이 저와 여러분을 다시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.